할렐루야. 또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사무엘하 8장부터 8장, 9장, 10장은 이제 그 다윗 왕의 이제 주요 정복 전쟁과 또 그 정복 전쟁과 관련된 이 공의로운 치세, 통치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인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제 왕으로서 안정을 이제 갖고 정치적인 안정과 모든 안정적인 상태에서 이제 주변 정복 전쟁을 하게 되는데, 오늘 이제 그 총 다윗이 정복한 국가는 5개 국가입니다. 보면 블레셋, 모압, 소바, 그다음에 다메섹의 아람, 에돔, 예, 5개를 정복을 했고, 그리고 9절로 10절에 보면 하맛으로부터 조공을 받게 되고, 그리고 뒤에 10장과 12장에 가면 이제 그 암몬도 정복했다. 그럼 보세요. 5개, 6개, 7개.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 이스라엘의 주변 국가를 다 정복했다는 얘기입니다. 다 정복했다. 이거 참 대단한 일이지요. 그런데 오늘 이 8장을 보면서 이 8장의 이 다윗의 정복 전쟁과 관련된 이 사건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과 같은 말씀이 있어요. 기둥과 같은 말씀. 우리 몸으로 말하면 뼈, 중심 뼈와 같은 말씀. 그것이 두 번이 반복되는 하나의 구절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6절과 14절. 여러분들 보셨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 말씀이 오늘 요 8장의 핵심이고, 그리고 어찌 보면 우리 신앙의 핵심이고, 우리 신앙 생활의 정말 핵심이고, 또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다윗이 본래부터 뭐 군사적 능력이 탁월했기 때문에, 물론 다윗이 뭐 군사적인 능력이 그 개인적인 능력이 좀 탁월함은 있어요. 어릴 때부터, 그죠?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보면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런 개인적인 탁월함의 문제라기보다는 다윗의 승승장구는, 그 승승장구의 원인은 뭐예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한마디로 줄이면 임마누엘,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이 이 다윗의 이 승승장구의 추진력이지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더 중요한 건 다윗이 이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거야. 내가 이렇게 승승장구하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지 라고 하는 사실을 본인도 알고 있었고 또 그것을 알고 있는 자로서의 삶을 살았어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보면 이 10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그 말씀에 보면 11절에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렸다. 즉 다윗이 이 정복 전쟁을 통해서 얻은 그러한 이 전리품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 이 뭐예요? 조공들, 이것을 하나님께 바쳤어요. 하나님께 바쳤다는 얘기가 뭐야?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바쳐진 이 조공과 전리품들을 가지고 무엇을 또 준비하는 겁니까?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겁니다. 성전 건축. 솔로몬에게 이제 인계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 또 대표적인 증거가 뭐냐면 다윗이 지었던 시편들입니다. 시편들. 뭐 24편, 20 대표적으로 27편, 46편 등과 같은 그런 시편들을 보면 그 모든 시편들에서 결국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증거들을 고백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시편 46편 6절에 보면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뭐 이런 수많은 표현들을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지요. 네. 참 이런 아름다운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이 다윗의 승승장구의 삶은, 이것은 앞서 우리가 7장에서 나왔던 내용이 뭐였죠? 7장의 핵심이 다윗의 언약이었습니다. 성전 건축에 대한 그런 특심한 마음을 보시고 허락하시는 않았지만 그 마음을 받으시고 너무너무 기쁘셔서 다윗에게 그리고 다윗 왕조에 대한 그런 축복의 약속을 하셨죠. 언약이죠. 다윗 언약이죠. 지금 바로 이어지는 8장에 나오는 이런 다윗의 승승장구는 뭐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약속의 성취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주셨던 우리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약속하신 모든 약속을 신실하게 성취해 가시는 건데, 다윗에게 성취하신 그 성취의 일면이 오늘 바로 이 정복전쟁에 대한 그의 통치의 승리의 모습들이라고 할 수 있지요. 여러분, 이 하나님에 대한 그 하나님의 이 약속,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약속도 역시 다윗에게 주셨던 이 약속 또 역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으로 이름을 믿으시지요? 받으시지요? 이 사실을 다윗과 같이 명심해야 될 것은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드러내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무엇입니까? 네? 그게 바로 예수님의 성육신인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이 성육신의 사건이 하나님의 약속의 대표적인 성취이고 또 우리를 위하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에 우리가 읽는 구절 있잖아요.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무엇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우리 예수님의 별명이 뭐예요? 별칭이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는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역사적인 역사 속에 증거하는 대표적인 언약의 성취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이고요. 임마누엘로 오셨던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서 일들을 다 마치시고 이제 부활 승천하실 때 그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뭘 약속하셨나요? 역시 임마누엘을 약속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 20절, 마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구절이 이렇게 끝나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부활 승천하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떠나시면서. 아니, 떠나시는 양반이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그런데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는 그 약속을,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성취하신 것이 무슨 사건입니까? 그게 성령의 임재입니다. 오순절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임하였던 성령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님을 약속하셨던 생전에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잘 보세요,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의 약속은 뭐냐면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할 것이다. 오늘 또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우리 마음판에 다시 한번 깊이 아로새겨야 되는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이것입니다. 매일 새벽마다 매 순간마다 우리 마음속에 깊이 아로새겨야 될 약속은 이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 하였다. 또 하나는 내가 앞으로 영원히 너와 함께 하리라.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이 약속을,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무엘하 8장을 읽었잖아요. 마태복음 8장에 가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지나시다가 이 풍랑을 만난 사건이 나오거든요. 같은 8장에 공통점이 있는데, 그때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제자들이 혼비백산이 돼가지고 막 멘붕이 빠졌을 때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셨어요. 그럼 깨워요. 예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믿음이 작은 자들아, 믿음이 작은 자들아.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처음 듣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십니다. 말씀도 알고 있고 믿기도 하죠. 근데 제자들하고 똑같은 건 뭐냐면, 예수님이 눈앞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작 풍랑을 만나면 그때는 내 믿음도 없고 말씀도 없어. 이거 몰라서가 아니야. 그 말씀을 삶에 믿음으로 그걸 적용을 못 시키고 발동, 그 말씀이 내 삶에 발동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죠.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죠? 정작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그냥 발짝발짝 뛰기만 하지, 말씀을 내 것으로 취하여서 그 속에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바라보고 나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말씀과 믿음이 발동되어져야 될 때 우리가 그 믿음과 말씀이 발동되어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능력 주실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